망순아, 망순아, 바빠?
아니 그건 다. 아니 안 바빠. 아니 안 바빠.
행복배그 스쿼드 할래? 배그 BJ도 있어.
배그 BJ도 있다고?
근데 늑채는 한대.
할까?
어느 정도 내 실력이?
저는 일단 채린 언니보단 좀 낫고요. 러 언니보단 살짝
아니야.
아, 그러면 사람이네.
모자.
네.
아니야. 저보다 나은지 아닌지는 경식님이 판단해.
아니. 채린 언니는 약간 총을 아래를 보면서 걸어요.
너 그래서 킬내기 해봤어? 나 킬내기 8시간 하면서 실력 늘었어.
언니, 나 김윤환한테 킬네일 1대1 만개빵 해서 만개 빨아먹은 사람이야, 언니.
은현아. 누구한테?
김윤환이랑 했다고. 언니도 뜨다 해봐, 만개빵. 언니 이길 자신 있어?
어떻게 이겼지?
이길 자신 있냐고.
만개 그래서 진짜 받았어?
그래, 진짜 받았어.
졌다.
벽지도 해놨었어.
늑대가 졌어.
아, 그리고 나는 러아 공인 샤넬백 1호라고.
아니 근데 우리
나는 샤넬 레이디백이야. 야.
뭔 소리야. 내가 러아 언니 말은 더 잘 들어.
샤넬은 레이디백 없어.
아, 내가 러아 언니 말은 더 잘 들어.
샤넬은 레이디백 없어. 그건 짭이야.
난 샤넬 클래식백이야, 언니. 언니는 샤넬 레이디백이고 나는 샤넬 클래식백이야. 알겠어? 찐과 짭의 차이라고.
자,
사실 삼창이 또 제 주맵이거든요. 제가
그러면 그래도 배그 좀 했다는 증거인데?
랜드마크야?
저는 이제 Y자보다 삼창이 조금 더 자신 있어. 왜냐면은 제가 또 착지를 좀 잘 못해가지고 Y자는 좀 착지가 어렵더라고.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아니, 그래도 여기는 따라하기 안 누르네.
에이.
아, 그 정도는
아,
내가 다
아니네.
하하이, 그건 아니죠.
야.
그래.
러언니 잘 부탁해.
응? 정식이도 사람 아니야, 지금.
야야야, 총이 없다. 야, 총이 없다. 야, 총이 없다. 총 줘. 총이 없는데?
뒤에 AK 있어.
미친놈.
아니야, 봉순이 뭐하냐? 너 뒤질래? 아니, 너 팀원들을 어떻게 버리고 그럴 수가 있어?
와, 존나 잘해.
아유, 아유.
봉순 씨 거기 그 러아 시체 먹어. 러아 시체. 3번에 2명 있을 거야. 3번. 3번 쪽에.
3번이라고 하면 몰라, 봉순이는.
와, 다. 아니, 총 없다고 하더니 어떻게 또 살아서 잡았네?
총 먹었어. 총 먹었어.
이야?
오, 잡았어?
이야?
와, 죽였다.
뭐야?
이게 나야.
오! 그다음.
오, 내가 죽였다.
어허.
아, 너네 죽었어. 봉순?
망순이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이거 봉순 씨가 눈치가 너무 없는데?
누가 우리 1등이었어?
어어.
<laughs> 내가 망순이 나보다 못한다 했잖아.
뭔 소리야, 나는, 언니, 데이터로 좀 설명해줄래?
그치?
나는 1kill 했거든?
1kill을 했다고?
그래, 나 1kill 한 사람이야.
우리 에란겔로 가자.
아니 어떻게 지붕에서 1kill을 하지?
아유, 절레, 절레, 울프채린, 절레, 절레.
임팔라 갈래?
그래.
페카도.
나 한 내려 해줘.
너 페카도 잘해? 페카도 가자 그럼.
이미
뭐
그래, 그럼
내렸는데?
내렸는데? 아, 뭐 내렸는데?
임팔라 가자. 아, 야, 저 내렸대. 알아서 타. 어?
알아서 와, 언니.
뭐야?
응, 내가 갈게.
알아서 와.
내가 책임지고 데려갈게.
이야!
와!
뭐야?
멋있다! 멋있다, 경식아.
내가 책임지고 데려갈게.
뭐야, 멋있다, 경식아.
멋있다, 경식아.
아니, 나도 효과음 하고 싶은데 입에
책임지고 데려간대.
미쳤다.
먹을 게 들어있어서 미안. 아, 고마워. 뭐야.
야, 이번 쪽으로.
아니,
아, 나
나.
늑궁했어 지금.
경식 늑채 책임?
네. 책임?
<laughs> 뭔가 되게 거창한 것 같냐, 왜?
아니야, 채린이랑 경식이는 내가 반대야.
나도 반대야.
왜?
채린이가 너무 아까운걸.
예?
무슨 소리야.
<laughs>
경식님이 나보다 몸무게 적게 나갈 것 같은데?
저요? 저 72요.
당황스럽네.
아이, 괜찮네.
아니, 그럼 경식이를 얼마나 싼 멸치로 본 거야?
멸치가 아니라 내가 센세보다 많이 나가니까 그냥 말하는 거지.
어?
어?
진짜야?
센세 60몇 아니야?
리얼로?
너 키 몇인데?
나 87이지.
너 키가 그렇게 컸어?
와! 뭐야?
와, 키 왜 이렇게 커?
야, 근데 순간 나 87이지 할 때 그 목소리에 약간 자신감 느낀 사람?
7박.
아, 뭔 소리야.
<laughs> 나만 느꼈어?
나 87이야.
아, 나는 87이지.
키보드 우주에 느꼈다. 87이?
근데 남자들의 키부심이 약간 여자들의 승부심 같은 걸랄까?
아니, 실제로 보면 별로 그렇게 안 말라.
가질만해.
약간 그럼 여자로 치면은 한 D컵인가?
아, 근데 약간 키는 조금 더 상위 업그레이드인 게 수술로도 안 돼서. 그거 약간 평생의 그런 거인 거 아니야?
되는데. 아.
내려도 돼.
아?
아.
어디?
돌집 옥상이야.
어디?
돌집 옥상. 왼쪽 돌집 옥상.
여기 돌집이 뭔지 몰라. 1번 집이야, 1번 집.
붙일게, 우리.
아, 망순 좀만 기다려.
응, 나
나 안 내렸거든?
아까 옥상이었나?
완전히.
아, 옥상이었어.
어, 옥상, 옥상. 내가 죽였어!
나이스, 봉순 나이스.
내가 죽였어!
나이스!
맛이 어때?
핑에 둘, 핑에 둘.
어디에 있어?
저 주황핑에 누구 있는 거지?
아.
중앙핑에 두 명 있어.
응.
어, 주황핑 내가 감시할게.
좋다.
고마워. 어.
아, 1kill 습다 수고.
이렇게 찍었어. 야, 2번 잡으러 가자.
소리 자전거 같은 거.
아니, 봉순 너가 째줘.
아, 그래.
너가 째줘.
뭐야, 망순이 은근 잘하네?
여, 봉순이가.
망순이가 서포터, 아니,
망순이 은근 잘하네.
아, 봉순 잘하는데?
포탑을 해?
봉순이?
말도 안 돼, 진짜. 이 세계관 나 이상해.
내가 떼줄게. 2번 핑. 아, 나 너무 멋있는데?
어.
<laughs>
이제 늑채가 1kill 했어, 늑채.
<laughs> 야, 봉순이를 참 예뻐하지만 진짜 한 대 치고
아, 나 왜?
늑채가 1kill.
싶다.
오케이. 아니, 막는 중에 1kill 한 명만 하면.
한 명만 1kill이어도 돼.
어, 그치. 어, 그치.
미안하지만 언닌 편하게 해. 난 이미 했어.
<laughs>
내가 이미 킬 했거든.
<laughs>
언닌 편하게 해. 버스 타.
야, 느티야, 저걸 참아?
아, 진짜 개킹 받네. 안 되겠다.
버스 타, 버스 타.
나 개돌한다. 자꾸 날 자극해서 안 되겠어.
아, 맞아. 우리 전살치 있잖아, 괜찮지?
풀도핑 하겠습니다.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총 들어.
AR 들었습니다.
아마 없을 거야, 근데.
거기 해우소에서 내 머리 위만 봐주면 돼.
해우소로 들어가. 아, 해우소로 두 명 다 들어가.
없습니다. 안에 들어가?
아, 들어가. 두 명 다 들어가.
2번 핑에 있는 거야?
지금 2번도 있을 거야, 2번.
아, 보인다.
야, 거기 있어, 있어.
핑.
2번도 잡아줘.
하나 떨어진다. 하나 떨어진 거 잡아. 나이스.
나이스.
어딨지? 위에 두 명, 두 명 기절.
나이스.
못 밀겠지? 안 밀어도 돼.
걔가 두 명이 당 듯. 나이스. 하나 라스트.
차, 차.
와,
나이스!
잡았죠?
미쳤다.
예!
와, 미쳤다.
재밌다!
원코에 나이스.
아, 이걸 1포에 먹어?
나이스.
이거 나 미쳤다.
재밌다.
이게 행복배그지.
야, 재밌다, 그지?
이게 행복배그지.
와.
와, 이걸 1포에 먹어.
미쳤다.
저쪽도 없는데? 아!
어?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봤지?
알록이야, 설마?
아, 반응이지. 일단 그럼 나 피는 뿌리고 갈게, 언니.
고추 바로.
고춧가루 뿌리고. 고춧가루 뿌렸다!
야!
나는 이렇게 했다!
어, 방금 뭐야?
늑대채린, 이게 너와 나의
내가 너벨로 하면 배그 못 먹는 이유가 있었어.
이것이 1터 봉순? 아,
너 이 자식 뭐야?
눈높이다.